Let's go! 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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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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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 키 컸으면, 키 컸으면, 키 컸으면, hey! Yo, 어.
지금부터 우리 키 컸으면이 프리스타일 랩을 보여줄 거야.
어, 내 삶의 전부인 케이엠피 지지씨, 내 삶의 희망인 케이엠피 지지씨, 내 삶의 동반자 케이엠피 지지씨. 내가 백을 외치면 육십을 외쳐. 백, 백. 우리 모두 다 함께 케이엠피 지지씨.
예, 키높이 깔창.
키높이 깔창. 예. Yo, 필요하신 분 소리 질러. 어, yo, come on. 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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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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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 키 컸으면, 키 컸으면, 키 컸으면, hey.
오늘은 키 컸으면 뉴스 하는 날.
어, 정말로 다양한 소식을 어이.
시청자들에게 알려줄 거야.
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좀 더 빠르고 정확한 소식만을 전해드리는 뉴스 단신입니다.
첫 번째 소식입니다. 키 작으셨던 분들 고민 많으셨죠? 얘도 많아요.
가자! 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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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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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 키 컸으면, 키 컸으면, 키 컸으면, hey!
어제는 티비를 보고 있는데
정말로 재미있는 씨에프 봤어. 어이.
그래서 우리가 패러디했지.
그렇지! 내 얘기 한번 들어볼래? 어렸을 때부터 난 세계 최고의 농구 선수가 꿈이었어. 근데 내 몸에 문제가 있다는 걸 알게 됐지. 그래도 난 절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했어. 그래서 얻은 결과 백육십. 불가능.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. Let's go! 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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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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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 키 컸으면, 키 컸으면, 키 컸으면, hey!
어제는 슬픈 영화를 봤어.
어이, 영화 속의 명장면을 재현해봤지. 가자!
And I will always love you.
안 돼!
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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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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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 컸으면, 키 컸으면, 키 컸으면.